뒷자리에 저기
네, 뒷자리
일단 목사님 20개 정도 깔까요? 20개?
25개는 해야
25개 정도요?
지금 방송 나가고 있는
음.
잠시 후에 예배가 시작될 예정이니 자리를 정돈하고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제가 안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함께 기도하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함께 기도하고 싶은 제목은 주님을 예배하는 것을 내가 온전히 기뻐하며 누릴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조금 분주하고 어수선한 가운데 있지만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이 시간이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감사한 시간임을 저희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항상 주님만으로 즐거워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저희의 시간을 올려드립니다. 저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또한 주님께 드리는 그 길을 갈 때, 그 길을 살아갈 때 더욱더 주님을 기뻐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 시간 함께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라는 찬양 함께 하실 텐데요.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할까요?